이제 3월 2일자인데요. 7일 선진국 금리 인하 발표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29일에는 제롬 파월 이제 FRB 의장이 뉴욕 증시 붕괴를 막았죠. 긴급 성명을 내서. 그리고서 이제 이어서 이제 선진국들이 대부분 이제 통화 정책에 이제 같이 이제 힘을 합쳐는 이제 공조에 나설 거라고 이제 합니다. 그래서 글로벌한 이제 악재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이에 대해서 다 같이 같은 행동, 같은 대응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뭐 오는 7일에 이제 미국, EU, 일본 등 주요 선진국 이제 중앙은행들이 하는 거죠. 통화 정책은. 그래서 이제 공고를 이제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밝힌 데는 이제 이 넬슨이라는 사람이 한 거고, 그래서 미국 FRB가 7일에 뉴욕 증시 개장 직전에 0.5%포인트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으로 내다봤다고 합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이제 7일 오후 9시에서 10시니까 오늘이 3일이니까 한 4일 정도 이제 남았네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기대를 하는, 이제 어떻게 될지 이제 추이를 보는 것도 이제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내려가면은 이제 금리 인하와 함께 forward guidance도 이제 새롭게 제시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진국 이제 중앙은행들을 이제 보면은 이제 뭐 호주 중앙은행 그리고 캐나다 중앙은행은 이제 각각 이제 여기 3일이랑 5일에 통화정책 회의를 개최하고 최소 0.25%포인트 기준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FRB랑 유럽 중앙은행이 이제 회의를 하는데 17일이랑 18일, 12일에 또 이제 통화정책 회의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과거에 그 통화정책 공조를 발표했을 때 날짜가 요일을 보니까 대부분 세 번 모두 공교롭게 이제 수요일이었다고 합니다. 아마도 그 이유가 이제 월요일, 화요일 주식시장을 보고서 이게 박살나는 걸 보니까 이제 안 되겠다 해가지고 수요일 날 발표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월요일 날 발표하기는 힘들겠죠. 월요일 날 일단 시장을 보고서 시장이 괜찮다 싶으면은 잠시 이제 그 총알을 아껴두고 이제 월요일 날 좀 박살나는데 화요일도 좀 안 좋다. 그럼 이제 수요일 날 못 버티고 이제 야 이거 방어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을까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좀 더 이제 자세한 기사를 제가 가져왔는데요. 제목을 일단은 보면은 골드만삭스에서 이제 나온 겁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 0.5%포인트 인하 전망이라고 나왔습니다. 이달 FOMC에서 그런다는 거죠. 그래서 가능성 100% 반영이 되었다고 합니다. 금리 선물이 말이죠. 근데 이게 실효성이 의미 또 있나 봅니다. 이제 금리가 너무 이제 그 폭이 작죠. 더 내릴 수 있는 여지가 별로 없습니다. 옛날에는 금리를 인하한다면은 그 뭐 금리가 뭐 한 10%대도 있었던 걸로 아는데 뭐 20%대도 옛날에 있었던 걸로 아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차근차근 계속 내려왔잖아요. 한 10%에서 뭐 1, 2% 내린다 하면은 이제 폭이 좀 큰데 지금은 내릴 여지가 별로 없어서 뭐 0.5%포인트 이렇게 내려서 이제 얼마나 더 그 효과가 있을까?
하지만 이제 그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기대감, 그리고 그동안 과거에 금리 인하는 주식시장의 호재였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의 그 상상력, 그 미래 예측력, 그런 것으로 인해서 이제 자기 실현적인 방어가 되지 않을까, 그런 말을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골드만삭스가 이제 올해 이제 0.5%포인트 인하할 거라고 하는데요. 자, 그럼 연준의 지금 기준금리는 몇 퍼센트대에 있냐? 현재는 이제 1.5에서 1.75%대에 있는데 이제 0.5%포인트를 낮출 것으로 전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FOMC는 이제 17일이랑 18일에 열립니다. 대략 이제 15일 정도 이제 남았는데, 자, 이때는 이제 이 달에는 0.5%포인트고, 그 다음에 올해에는 1%포인트를 내릴 수 있다고 본 겁니다. 0.5에서 0.75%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그 항상 이제 시장은 확실히 빠르게 다 반응하죠. 그래서 벌써 이제 3월 FOMC 기준금리가 인하될 것을 100% 반영한 그런 가격이라고 이제 여기 뭐 툴에 따라서 그렇게 설명해주고 있고요. 이제 글로벌하게 지금 시장에 충격을 받고 있으니까 그것을 이제 대응하는 방법들입니다. 그 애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국의 뭐 그 공장이 한 절반도 안 돌아간다는 걸로 제가 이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실적 목표치를 달성하지 못하겠다라고 이제 밝혔죠, 애플에서. 자, 그래서 이제 시기상 완화 조치가 임박했다라고 그 3대 지주가 모두 이제 하락할 때 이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긴급 성명을 발표했었죠. 그때 경제를 떠받치기 위해 우리의 도구를 사용하고 적절하게 행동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 금리를 인하하는 거는 쉽지만은, 그리고 이제 자본주의 특성상 계속해서 이제 그러니까 금리는 계속 이제 내려가는 형태를 좀 띠게 되는데, 어쨌든 이제 그 위기를 막기 위해서 총알을 쓰는 거거든요. 근데 총알을 비축해 둘 때 좀 많이 비축해 둬야 되는데, 사실 거의 비축을 못 하고 또 다시 이제 인하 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이게 나중에 좀 어떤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들기는 합니다. 지금 현재 뭐 유럽 같은 데는 이제 총알이 없죠. 그래서 0%가 아니라 이제 마이너스 금리까지 됐습니다. 돈을 빌리면 오히려 돈을 더 받고 이자를 받는 그런 형태, 기이한 형태까지 이제 나오게 되는데, 이게 뭐 그리고 이제 달러 가치는 이제 역사적으로 거의 가치가 99% 하락을 한 상태죠. 그리고 제가 뭐 음모론자는 아니고, 금리 인하 기간은 엄청나게 긴데 양적 완화를 했죠. 대규모로 막 하다가 이제 좀 인상을 좀 해서 그래도 좀 적당히 많이는 이제 올려놨어야 또 다시 그런 위기 때 대처할 수 있는 총알들이 있는데, 지금 거의 못 올리고 또 다시 인하 쪽으로 방향을 또 틀었죠. 자, 그리고 대부분 이제 은행들이 이제 어떤 근거하에 행동하느냐, 인플레이션 상승을 걱정하는 사람이 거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왜 이 걱정 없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중앙은행들은 경제를 떠받치기 위해 자신의 역할을 하고 싶어 한다라고 이제 밝혔습니다. 통화 발행이 곧 인플레이션이죠. 단순하게 논리적으로만 생각하면은 인플레이션이 당연히 있을 텐데 왜 없는지 그 논리에 대해서는 설명이 없고 좀 그냥 좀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일본도 이제 돈을 풀겠다라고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구로다 긴급담화, 여기도 긴급담화네요. 미국도 했고 일본도 했고, 그래서 일본 증시도 반등을 했고, 그래서 파월도 역시 마찬가지로 했고, 이탈리아 심각하죠 지금. 그래서 긴급 예산 편성했고, 독일도 재정정책 집행카드 만지자, 지금 각 나라들이 다 지금 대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걸 명분 삼아서요. 자, 그래서 미국을 살펴봤고, 일본은 이제 풍부한 자금 공급, 그 방법으로는 이제 여기 보면은 자산 매입. 그러니까 자산 매입을 할 경우에는 이제 자산을 가지고 돈을 주잖아요. 그러면 돈이 풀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시장 안정에 노력을 하겠다라고. 미국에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있을 때 그 자산들을 매입을 했죠. 그것도 양적 완화할 때 썼던 이제 전략입니다. 자, 이런 발언을 제롬 파월도 미국 시장이 이제 한 11% 고점 대비 하락하니까 이제 못 참고 나와서 이제 말을 한 건데, 일본도 거의 비슷합니다. 보면은 6거래일 연속 니케이 평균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심리적 지지선인가 보죠. 21,000엔이 이제 붕괴가 되니까 이제 구로다 총재도 이제 참다 참다 못 참아가지고 이제 나와서 야, 우리도 이제 대응한다, 이거 시장이 박살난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마찬가지 이제 뭐 대부분 시장들이 다 이런 상태죠. 그래서 딱 발표가 직후부터 이제 저가 매수세가 이제 몰리면서 반등에 성공을 한 상태입니다. 근데 갑자기 의문인 게 전 세계적으로는 다 금리 인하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동결했죠. 아마 이제 선진국들 하는 걸 보고서 이제 그 다음에 우리도 따라서 하려는지 모르겠지만 동결했고, 그래서 한국은 이제 그런 경우가 많죠. 미국이나 그런 이제 나라들의 금리 인하나 금리 뭐 동결이나 그런 거를 이제 좀 관찰하고서 뒤따라서 이제 하는 경우가 많죠, 한국은. 자, 그래서 일본은 금융 완화책 내놓을 거라는데 일본도 벌써 이제 마이너스 0.1%네요. 전 유럽의 몇 나라만 그런 줄 알았는데 일본 벌써 마이너스 0.1%고, 이제 여기서 더 낮추기 힘드니까 이거보다 국채 매입 확대, 상장 지수 펀드 매입 확대 이런 식으로 이제 통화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오픈 마켓 뭐뭐죠? 오픈 마켓. 이게 통화 정책입니다. 이게 통화 정책이에요. Open market operation이었나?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10년 전 데자뷔라고 합니다. 이게 왜 데자뷔일까 한번 보면은 시장 달래려는 돈풀기가 부메랑 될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요. 맞네. 그 open market operation이 한국말로 공개시장 운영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자금을 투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부메랑은 이제 풀린 돈을 다시 빨아들이는 과정에서 이제 될 수 있다라고 했던 건데, 이제 긴축 발작이라는 taper tantrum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2014년에 양적 완화 축소를 이제 시사하자 이제 돈을 이제 다시 빨아들이겠다는 거죠. 이제 신흥국 중심으로. 미국은 타격이 없고 신흥국들이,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 이제 너무 이제 돈이 넘쳐나니까 이제 신흥국들로 다 이제 들어가서 버블을 약간 형성했던 거겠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통화가치, 채권값, 주식값 뭐 다 이제 하락하는 트리플 약세를 현실화했다. 그러니까 미국은 멀쩡하고 다른 나라들이 약간 버블이 딱 끼니까 빵 빠지는 그런 형태로 이제 부메랑이 될 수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장, 그 중앙은행들, 선진국, 세계 글로벌 중앙은행들이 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려고 하니까 시장이 그래도 이제 더 하락하지 않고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하는 사람들에게는 호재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